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강도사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요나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니느웨의 회복, 니느웨의 회개를 일으키려 하셨을까요? 당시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하필 이 요나를 고집해서 하나님은 니느웨로 보내시고 계실까요? 이 질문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왜 하필 우리를 통해 일하려 하실까요? 왜 하필 저를 통해 이 일을 행하려 하실까요? 저보다 능력 많은 사람, 저보다 뛰어난 사람, 훌륭한 사람, 잘난 사람, 정말 많고 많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한다면 정말 부족함 없는 사람들도 많은데, 부족함이 많은 또 모자람이 많은 왜 저와 우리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일을 행하려고 하실까요? 오늘 이 요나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그에 대한 해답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이 요나 선지자를 찾아오셔서 이 요나 선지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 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 요나 선지자에게 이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요나 선지자의 반응이 삼 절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싫어서 그 니느웨가 아닌 반대편 지구의 끝이라고, 그 당시에 이제 지구의 끝이라고 여겨졌던 다시스라고 하는 나라로 도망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이 참 재밌는 게요, 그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하는데 삼 절 계속 보겠습니다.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데 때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딱 적절한 타이밍에 그 항구에 딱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얼른 그 배를 타고 다시스로 출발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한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는 게요. 우리가 흔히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하는 일이 다 잘 되는 것, 이것을 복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요나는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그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하는 일이 때마침 잘 풀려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흔히 공부 안 했는데 시험 점수 잘 받는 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높은 자리에 우리가 앉게 되는 것, 우리가 속담에도 손 안 대고 코 푸는 것, 우리가 흔히 이런 것들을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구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게 복일까요? 내가 수준이 안 되고 내가 능력이 안 되는데 좋은 점수를 받아서 좋은 높은 자리에 앉아있다면 내가 과연 그 자리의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을까요? 그게 정말 복일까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복을 구할 때에 우리가 수고한 만큼 거두고 우리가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복을 구할 수 있는 성숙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의 반대된 길로 가더라도 그 일들이 잘 풀릴 때가 있는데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눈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는 길이 잘 된다고 해서 그 길이 다 복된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길이 정말 하나님과의 반대되는 길인지 정말 하나님과 그 뜻이 맞는 길인지 그 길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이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배가 출발하게 됩니다. 이제 그 요나를 하나님께서 막아 세우고 계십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이처럼 이제 배가 다시스로 향하여 출항을 하고 있는데 큰 폭풍이 일어나서 그 배가 그 자리에서 깨어지게 될 정도로 정말 큰 이 풍랑을 겪게 됩니다. 이처럼 배가 깨어질 정도로 크게 심하게 흔들리고 이 혼란 속에 있는데 이 오 절 보겠습니다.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혼란스럽고 얼마나 이 폭풍 가운데 있는 것처럼 정말 이 위기 속에 있는지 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바이러스와 전쟁과 뭐 각종 뭐 기근과 핍박과 차별과 이런 문제 속에서 정말 대이 혼란 속에 있는데 정작 깨워서 기도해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깊은 곳에 내려가서 깊이 잠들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요나와 같이 폭풍 속에서 정작 기도해야 할 그 상황 속에서 기도하지 않고 자고 있지 않는가, 잠들어 있지 않는가, 우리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이 요나가 잠들어 있자 육 절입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이 요나가 기도하지 않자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를 통해서 요나를 깨우고 요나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이처럼 혼란스럽고 위기의 때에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야, 너 하나님께 기도 좀 해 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이 부끄러운, 얼마나 부끄러운 상황입니까? 기도를 해야 할 자들이 기도하지 않으니까 정말 믿지도 않는 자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와서 하나님께 기도 좀 해라, 세상이 이렇게 위기에 혼란 속에 있는데 너희가 좀 기도를 좀 해라 라고 오히려 우리에게 기도를 하라고 이 질책하는 모습, 이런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가 직시하기 전에 먼저 깨어서 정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 이 잠들어 있던 요나를 깨우게 하시고 기도케 하시고, 그리고 이 요나를 통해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이냐면요, 먼저 팔 절입니다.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 요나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너가 누구냐? 그래서 요나가 이렇게 답변합니다. 구 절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요나가 자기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세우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요나에게 너가 어디서 왔고 어디 출신이고 너가 누구냐? 라고 질문했는데 요나는 그 질문과는 다른 답변, 더욱더 본질적인 답변, 나는 하늘을 지으시고 바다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라고 그 정체성을 일깨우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왜 하필 요나를 이 니느웨로 보내려 하셨냐면, 아마 이 니느웨에 요나가 아닌 그 다른 누가 갔어도 니느웨는 회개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굳이 고집해서 이 요나를 부르신 이유는 이 니느웨를 회개시키려는 목적보다 먼저 앞서서 요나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요나가 누구인지를 그 정체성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돈도 많고 능력도 많고 뭐 재능도 많고 뛰어난 사람들을 다 내버려 두시고 정말 부족하고 모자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이 미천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려는 목적도 있지만 그보다 먼저 앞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내가 좋든 싫든, 내가 원하는 일이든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든, 내가 잘하는 일이든 잘하지 못하는 일이든 다 떠나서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는 일이라면 그 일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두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먼저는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하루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살아낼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 직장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우리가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요나를 통해서 그 다시스로 가는 배에 있던 선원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만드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려고 하신다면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속에서 정말 나를 통해 우리의 직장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 수 있도록, 또 그것을 내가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모임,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기 자신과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과 모임과 공동체를 위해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